성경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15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74쪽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5절부터 19절 말씀. 마가복음 11장 15절에서 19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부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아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신 이후에 첫 번째로 향하신 곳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우리 11절에도 보시면 오늘 주일 오전의 말씀에 이어지는 11절 내용도 바로 입성하시자마자 예수님은 성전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잠깐 들르셨다가 저녁이 되면서 물러나셔서 예루살렘 성 바깥에 베다니로 가셔서 베다니에서 하룻밤을 유숙하십니다. 그 밤을 지내고 다시 아침에 들어오시면서 다시 향하신 곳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물론 성전을 향하시는 길에 우리 앞에 잠깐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이건 우리 내일 새벽에 볼 본문하고 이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때 우리 같이 묵상하기로 하고요. 결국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면서 다시 향하신 곳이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성전에 들어가시니까 성전 안에서 뭘 보시느냐 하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15절 보시면요. 15절을 같이 보시죠. 15절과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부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성전 안에 뭐가 가득하냐 하면 매매하는 자들, 물건 사고 파는 자들로 성전이 꽉 차 있는 거예요.
돈 바꾸는 자들, 비둘기 파는 자들, 이렇게 된 원인은 원래 절기 때나 하나님 앞에 예배로 제사로 나올 때 나오는 사람들이 자신의 제물을 가지고 나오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를 드릴 때는 소의 제물을 가지고 오고, 염소는 염소를 그 제사에 맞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예배에 맞는 제물을 자기가 가지고 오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의식이나 이 전통들이 쭉 진행되다 보니까 불편한 거예요. 사람들이 되게 불편해요. 갈릴리에서 오면서 이 제물을 소를 끌고 오고 양을 끌고 오고 그러려니까 예루살렘까지 저 남쪽에 브엘세바에서, 그러고 제물들을 사람도 오기도 귀찮고 힘든데 제물까지 이 가축들을 끌고 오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돈을 들고 오는 겁니다. 돈을 들고 와서 그 성전 뜰에서 제물을 자기 돈 가지고 온 돈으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제물로 제사를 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전 안이 온통 이 물건 파는, 이 제물들 파는, 이 돈 바꿔주고 뭐 이러고 하는 그 장사꾼들로 가득 찬 겁니다. 비둘기가 대표적인 <clears throat> 이제 가난한 자들, 보통의 부유하지 않은 이들의 대표적인 제물이니까요. 이 비둘기들 이런 걸 갖다 놓고 판매를 하는 겁니다. 주님이 와서 보시고는 그걸 다 둘러 엎으십니다. 성전에서 이 매매하고 돈 받고 가는 사람들 막 쫓아내시고 그 환전하고 팔고 있는 그 상들을 둘러 엎으시고 그러면서 온통 성전들을 다 뒤집어 엎어 놓으셨어요. 그리고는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17절 18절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주님 뭐라 그러시냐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러셨다는 겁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을 것이라 했다. 그런데 너희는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굴혈로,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주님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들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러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유대의 지도자들이 이 예수를 자기들 입장에서는 성전을 모독하고 자기들의 판도를 뒤집는, 어지럽히는 그러한 인물로 보았겠죠. 이때부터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계속해서 고민하면서 궁리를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반면에 그 이야기를 듣는 무리들은, 백성들은 오히려 주님의 이 교훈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래서 함부로 예수님을 군중들 앞에서 붙들어다가 죽이지를 못하고 오히려 두려워하며 기회를 엿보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이 사건을 성전 청결 사건, 성전 정결 사건 이렇게 보통 부릅니다. 오늘 이 장면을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둔, 십자가의 길을 앞둔 이 마지막 한 주간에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시면서 처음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면서 처음 이 성전에서 행하시는 이 사건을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이냐라는 겁니다. 먼저 이 성전의 의미를 우리가 같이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막과 성전, 성막, 성전이라는 구조를 주신 것은 성막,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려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려지는 이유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죠? 가장 깊은 곳 지성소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거기에 너희 안에 임재하겠다, 거기에서 너희에게 임하겠다, 너희를 만나겠다 말씀하신 겁니다. 그 이야기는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고 과정이 되는 곳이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성전에 여러 기물들이 세워집니다. 성전의 구조가 있죠. 성전뜰을 딱 들어서면 번제단이 놓여 있고요. 그리고 성막으로 성소로 들어가는 바로 입구 그 문 앞에 물두멍, 물 대야가, 큰 대야가 성전에는 이제 바다라고 불려지죠. 큰 물통이 그 앞에 놓여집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성소 안으로 들어가면 거기에는 떡상과 금촛대와 향단과 이런 것들이 있고요. 휘장을 지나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면 언약궤와 그 언약궤 위에 세워져 있는 그룹의 형상들, 천사 두 그룹의 형상들이 있고, 그 사이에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내가 그곳에서 너희를 만나겠다 말씀하신 속죄소가 바로 언약궤의 뚜껑으로 만들어져 놓이게 됩니다. 자, 이 과정들은 전부가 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우리의 죄에 대한 속죄의 제물을 드리고 죄를 속죄하고 우리의 죄를 씻고 주님의 말씀 앞에, 주님의 빛 되심 앞에, 주님의 생명의 떡 되심 앞에 우리가 들어가며 그 임재 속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는, 영광 가운데 하나님을 대하게 되는 그 과정이 성막의 구조로, 성전의 구조로 백성들에게 주신 겁니다. 그냥 그럴듯하게 집 잘 지어놓고 봐라, 하나님의 집은 이렇게 되게 신기하다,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하려고 성막의 구조, 성전의 구조를 주신 게 아니고 그 하나하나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무엇이 있어야 하는지, 무엇을 거쳐야 하는지를 하나님이 보여주신 길이 바로 성막이고 성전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성막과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집이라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둘러 엎으시고 나서 뭐라고 말하시느냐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하나님이 그러셨다는 겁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유대인들은 자기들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자기들만 소유한다고 생각했어요. 자신들만의 하나님이고 자신들만 은혜 받은 자들이고 자신들만 구원에 이를 자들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 그러시냐면 만민이 나와야 될 것이라 말합니다. 온 열방이, 온 인류가, 온 세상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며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길이 바로 이 성전이다, 이 구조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기도하는 집이라 말합니다. 기도는요, 내가 원하는 것을 아뢰고 받아내는 그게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곳이라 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자리라, 하나님의 만남의 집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십자가가 바로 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이 성막과 성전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모형이 되는 것이 성막이요 성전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사역, 온 인류를 대신하여 피 흘리시며 대속의 제물 되신 그 길을 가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성막이요 성전이라는 겁니다. 다르게 말하면 성막 성전을 통해 하나님께 나오는 길, 하나님과의 만나는 길 말씀하셨던 그것의 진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라는 겁니다. 정말 주님을 향해 나아가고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정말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바로 성막을 통해 미리 예표하고 보여주셨던 바로 십자가의 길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라 말씀하는 겁니다. 결국 십자가는요, 이 성막과 성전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성전은 자기의 이익을 얻을 자리가 성전이 아니랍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 성전에 대해서 지금 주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을 만나는 것, 이것에는 관심이 없어요. 자기의 유익에 관심이 가득해요. 장사하는 사람들은 장사하는 사람들대로, 거기서 재물을 사서 편리하게 제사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편의와 자신의 편리와 그 제사를 통해 내가 얻을 이익과 유익과 그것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날 만나라 하시던 그 하나님의 음성은, 그 하나님의 뜻은 이미 유대인들 마음속에서 이미 찾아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성전을 둘러 엎으시는 거예요. 다 뒤집어 엎으시는 거예요. 니네들 엉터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고 니네들 욕심으로 가득한 이곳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하나님의 집을, 하나님 만나는 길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은요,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정말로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과 함께 걸으며 하나님께로 나의 인생의 걸음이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일에, 그 길에 정말로 우리의 관심이 있는 건가요? 아니면 지금 예수님 당시에 이 유대인들과 꼭 마찬가지로 내가 얻을 이익, 내가 얻을 유익, 그것에 우리는 관심이 있습니까? 예배도, 기도도, 신앙생활도, 심지어 헌금과 헌신도, 섬김조차도, 봉사조차도 내가 얻을 평판과 내가 얻을 인정과 내가 얻을 하나님 앞에서 누릴 복과 이것들에만 관심이 있는 건지, 아니면 정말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구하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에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마음이 두어지는 것인가요? 오늘 우리의 삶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십자가의 길을 통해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인생의 걸음이 정말 하나님을 향해 이 성전의 문을 들어서며 한 걸음 한 걸음 대속의 걸음으로, 정결함의 걸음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의 말씀과 진리 앞에 서는 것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떡을 먹음으로, 주님의 빛되심이 내 가운데 비추어짐으로 주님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들어가던 그 걸음걸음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 앞을 향해, 하나님 만나는 그 길을 향해 매일매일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시는 우리의 모든 생애의 걸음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인 이 성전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 방해받고 막혀버리고 혼란스러워져 버리고 뒤엉켜버리는 상황들이 생긴 겁니다. 무엇이요? 무엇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며 막아버리느냐는 겁니다.
더럽혀지는 것이 그렇답니다. 오늘 성전을 두고 예수님은 더럽혀졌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치워버려요. 뭐가 더럽히느냐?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뭐가 더럽히느냐? 오늘 성전의 내용들로 보면 매매하는 것들, 돈 바꾸는 것들, 비둘기 파는 것들, 이 재물과 이 환전과 이 이익과 이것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을 막고 더럽히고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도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 길을 막고 방해하는 것들은 어떤 거냐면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이 더럽혀지는 것들입니다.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을 때 결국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들이 자꾸만 막힙니다. 거기에 막히면요, 우리의 관심은 자꾸만 딴 데로 가요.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 차단되어 버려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닫혀버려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걸음이 방해를 받아요. 무슨 이유가 생겨요. 자꾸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할 무슨 이유가 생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내가 엎드릴 수 없는 무슨 이유들이 생겨요. 심지어는 나중에는 몸이 아파서라도 못 나오게 돼요. 어떤 때는 보면은 일들이 생기고 핑계가 생기고 이유가 생기고 하나님 말씀을 내가 펼치지 않아야 될 수많은 이유들이 생기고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로 엎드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지 못해야 될 이유들이 수없는 이유들이 우리 앞에 자꾸만 일어나는 겁니다. 내 속에서 일어나고 바깥에서 일어나고 상황으로 일어나고 문제로 일어나고 더럽혀진 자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방해합니다. 막습니다. 그런데 그 더럽혀짐의 핵심 근본 이유가 있는데 그 더럽혀짐의 근본이 뭐냐면 욕심이라는 겁니다. 내 유익, 내 편리, 내 욕심, 이것이 결국은 하나님 앞을 가로막는 모든 죄의 근원에 놓여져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거룩을 손상시키고요. 그것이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순전함을 깨뜨리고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들을 비틀고 왜곡시킵니다. 모든 종류의, 그것이 나의 자랑이든 사람의 인정을 구하는 것이든 아니면 물질적인 욕심이든 또 아니면 명예적인 욕심이든 아니면 내가 좀 편하기를 원하는 몸의 편함과 삶의 편리의 욕심이든 무엇이든 그 욕심이 결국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더럽혀지는 것들이 되더라는 겁니다. 그게 막히면 하나님 백성들의 시선이 뒤틀립니다. 하나님 향해야 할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관심이 자꾸만 다른 것들에 빼앗기는 겁니다. 그래서 거룩하고 구별되어야 될 성전이 더럽혀져 버리는 거예요. 신약 성경은 우리의 몸을, 우리의 인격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결국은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이 둘러 엎으시는 이 예루살렘 성전의 더럽혀짐은 오늘 우리로 본다면 내 안에 더럽혀짐, 내 인생과 내 인격과 내 영혼과 내 삶의 더럽혀짐이라고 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죄들이, 어떤 욕심들이, 어떤 유익을 구하는 것들이, 어떤 편리를 구하는 것들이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방해하며 우리를 더럽혀지게 하는 건가요? 이번 고난주간을 우리가 고난의 절기를 맞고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이 정결하게 되도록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걸음을 방해하는 다양한 어떤 것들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제하여 버리고 오늘 예수님처럼 둘러엎는, 뒤집어 엎어버리는 참된 개혁이 있는, 내 영혼의 개혁이 있고 내 인생과 내 삶의 구조에 개혁이 일어나는 은혜의 귀한 기회가 되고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의 십자가의 길, 그것이 왜 십자가의 길이, 주님은 왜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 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죄가 가로막고 죽음이 가로막고 그 죄의 결과들이 가로막고 있는 그 길을 십자가로 우리 주님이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신 겁니다. 주님이 열어주신 그 길에도 불구하고 다시 다른 것들로 자꾸 그 길을 스스로 막고 있는 것들은 아닌지 우리 자신들 돌아보시며 정말 주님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더 나아가며 주님 만나는 은혜의 인생, 하나님 만남 속에 나아가는 복의 인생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고.